레이저! 레이저!
으야. 으야.
자, 비새라 클린업 디테일! 내가 목이 안 좋아서 저번에 청소 영상을 올렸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아서 다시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시청자분들 자유분방하게 들어올 수 있게 해놓고 몇 명이 들어오는 간에 일단 백 퍼센트 우리 유튜브에서 시청자분들이 조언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 백 퍼센트를 찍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거를 참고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각로에 가까운 것들부터 청소를 해봅시다. 빨리빨리 버릴 수 있어서 좋잖아요. 아니, 하수도는 근데 애초에 엄청 더러운 곳인데 왜 하수도를 청소를 하고 있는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아, 찾았다! 그래, 우리 시청자분들이 얘기해주신 이 빨간 선 크레 이츠, 어, 여기에다 상자를 쌓는 곳이군요. 이렇게 상자, 네모난 것들 이렇게 여기다 쌓아두면 된다고 들었습니다. 이러면은 플러스 알파 점수가 쌓인대요. 배럴은 여기 둥그런 것들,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노란 경계선을 찾아서 거기에다가 올려놔야겠죠? 오, 거기다 정리해 놓는 거야? 굉장한걸? 쓰레기가 굉장히 많네요. 버려. 아! 스. 지나갑니. 지나갑니다. 에, 아이고, 아주 또 지랄. 그럴 수 있지. 아! 아니, 심지어 이거 상자 비어있는, 비어있는 거였잖아! 이걸 왜 위에다 얹혀놔? 이렇게 안전적으로 넣을 수 있는걸! 나 또 꽉 찬 건 줄 알았어! 뭐해, 또, 애들.
아, 아, 나는
아휴. 외계인의 시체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크기 때문에 상자에 옮겨담는 것보다 그냥 하나씩 들고 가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뭐야 이거? 안에 뭐 들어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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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머머머. 뭐 들어있었던 거네? 여기 안에 뭐 빠진 거 없지?
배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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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럴. 오! 야, 피짝. 와! 야, 이 하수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뭐야, 그 와중에 누가 닦고 갔어. 뭐지?
으야.
아니요, 살아있는 외계인은 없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것들은 전부 다 죽어있는 것들. 생명체는 단 하나도 안 나와요. 뭐해 또! 아, 이렇게 사고뭉치야 애가. 이걸 왜 깨트리냐고 왜. 와, 진짜 개판이다. <laughs> 와, 이거 언제 다 치우냐. 참. 어디서 이렇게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들려? <laughs> 무서워. 내 뒤에서 따라오고 있어. 물 있지? 어. 없는 건 줄 알았네. 어우, 더러워. 와, 여긴 진짜 개판이다. 와, 여기 위쪽에 더러운 거 봐봐요. 누가 여기다 토했니? 히드라리스크야? 어, 뭐야, 왜 더러워지고 있어? 아니, 버, 걸레가 벌써 더러워졌네. 하반신 쏙. 와우. 곱창 전골 먹고 싶다. 뭐라는 거야? 아, 곱창 전골 진짜 근데 끌린다. 요즘 뜨끈한 국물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든든하게 먹고 싶네.
아유.
여러분 주목! 이런 네모난 거 있잖아요. 이런 네모난 거, 여기 빨간 테두리 보이죠? 여기에다가 놔야 돼요. 그리고 이런 물통 같은 거, 이거는 어디다 놓냐? 여기에다가 두시면 되겠습니다. 베러 이라고 써있죠 여기? 아주 좋아요. 그래요. 그런 거 아주 좋습니다.
자, 티는 잘 안 나더라도 아주 미세하게 묻어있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꼼꼼하게 잘 닦아보자고요. 이거 총알구멍이에요? 하, 총알구멍 메꿔야 되네. 잣됐다. 제가 저번 편에서 말씀드렸었죠? 총알구멍. 전편에서는 총알구멍을 발견할 수 없어서 쉽게 끝났는데 총알구멍은 진짜 티가 안 나서 아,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이게 레이저건인데요. 용접할 때 쓰는 겁니다. 이렇게 총알구멍 이렇게 메꿀 때 쓰는 거예요. 총알구멍이 없어졌죠? 여기도 또 있네요. 보이죠? 어... 타, 너무 너무 오래 지져서 탄자국이 남았네요. 이럴 때는 이렇게 하면 말끔하게 사라집니다. 탄자국 남은 건 잘 닦아주고. 총알 자국 개많네. 이게 한 번에 너무 오랫동안 지지면 불이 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적당적당히 너무 오래 지져도 총알구멍이 늘러붙어서 굉장히 보기 안 좋아집니다. 벌레질 thank you. 아주 잘 메꾸고 있죠? 사람한테 쓰면은 아무 효과 없습니다. 인체에 무해해요. 어, 여기 뒤에 있다. 오케이, 역시 빛이 있어야 되는군요, 사람은. 일로 와봐. 없는 거 같지? 이따가 한 번 더 볼 거예요. 그 탐지기로. 여기 어딘가에 총알 자국이 있나봐요. 불빛이 없다. Thank you! 이거 탄 자국인가? 아닌데. 어? 오, 맞았어! 닦였다. 내가 서있는 바로 이 자리가 문제인데? 어, 총알 자국! 어, 총알 자국! 어, 총알 자국! 어, 총알 자국 천지야! Thank you.
된 건가? 이 자리인데? 뭐지, 여기서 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아, 와우. 더러워요? 오물이 묻어 있었네요. 오케이. 레이더가 다시 잠잠해졌어. 아! 여러분, 청소게임 하다가 인터넷이 끊겨서 하수도 청소를 다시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나는 그냥 잠깐 컴퓨터 오류인 줄 알았어. 우리 거의 다 했잖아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여러분들 다 봤잖아요. 최소 그때 바로 퇴근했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은 찍었을 텐데. 그렇습니다. 아, 안타깝게도 케이티 썩 이렇게 욕을 하면은 나중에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 뭐 어떻게 이십사 시간 계속 인터넷 연결이 되겠어. 아, 당연한 거 아니야! <coughs>
으야.
씨, 진짜. 언제 다 하냐. 아, 아, 다시 초기화됐어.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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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유튜브에 비세라 클린업 디테일을 최근에 하나 올렸잖아요. 와, 근데 그게 노란 딱지 먹어가지고 진짜 다행히 이제 검토 요청을 하니까 수익 창출이 다시 되더라고요. 자, 이제 시참으로 청소 게임을 많이 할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갑자기 노란 딱지가 딱 붙어버리니까 어, 덜컥 막 겁이 나는 거야. 제가 요즘에 시참 컨텐츠를 많이 안 했잖아요. 그냥 혼자 하는 게임만 했지. 내가 지금 장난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총알구멍이 난 곳이 없나 이렇게 확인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총알구멍이 있으면 거기에 불이 붙거든요? 총알구멍을 확실하게 내가 보여주고 실험을 해줄게. 여기 총알구멍 있잖아, 여기. 이렇게 내가 이렇게 그으면은 여기 불이 붙어요. 아, 여기 총알구멍이 있고, 그리고 이제 지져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외계인 시체 너무 커요! 버려. 상자에 넣지 말고 바로 버려요. 이거 상자에 안 들어가니까. 어우, 팔 큰 거 봐. 얼마나 손으로 해댔으면. 게임을, 게임을.
게임! 아이, 사람들이, 나 아무 말도 안 했다. 음란마귀 껴가지고 사람들이 말이야. 야, 근데 <laughs> 진짜 리듬 게임 어? 그거 계속하면은 팔 굵어질 것 같던데? 지금 디제이맥스 리스펙트라는 게임이 새로 나왔거든요. 제가 또 예전에 오투잼으로 한 이름을 날렸던 때가 있어서 오랜만에 추억에 젖어서 좀 해봤는데, 아, 손목에 힘이 과도하게 들어가가지고 팔이 아파.
아유.
오케이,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보면, 우와, 개더러워요? 많이 어둡네요. 어, thank you. 역시 오공성씨밖에 없다니까. 야, 저거 거의 지니 수준 아니냐? 지니, 불 좀 켜줘. 와! 여기 진짜 개판이야. 아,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 잔인해. 아, 으아, 으아, 으아. 야, 걸레질 두세 번 하니까는 바로 이거 봐요. 걸레. 피떡된 거. 룰룰루. 어, 과일 상자가. 어, thank you, thank you. 척하면 척이구만. 자, 물을 가져왔. 아, 아! 아, 어쩐지 약간 좀 낑긴 게 느낌이 싸했어. 아니, 내 얼굴 닦지 말고. 아, 내 얼굴 아무리 더러워 보여도 그렇지. 더러운 건 인정하는데 그러지 맙시다. 상처받아요. 와, 베러. 베러 깔끔하게 정리한 거 봐, 베러. 베러. 와, 여기 엄청 더러웠는데 그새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주 깔끔하게 청소를 다 해주셨군요. 여기 천장도 원래 더러웠었는데 아주 좋습니다. 저기 총알구멍이 있네. 총알구멍이 진짜 찾기가 어려워요. 레이더로 아주 주도면밀하게 찾지 않는 이상 눈으로 찾기가 정말 힘듭니다. 아, 근데 배럴 통이 이거밖에 없었나? 왜 이렇게 적은 거 같지? 아직 다 안 옮긴 거지? 으이. 뭐야? 어? 여러분! 깨끗한 물? 깨끗한 대걸레? 깨끗한 대걸레를 여기다가 촉! 헉! 이거 봐! 대걸레가 더러워지네?
뭐야. 다시 한번 해볼까? 착각이 아니겠지? 어, 더러워진다. 와. 어, 야, 그래도 엄청 스피드하게 했다고 생각을 해, 해놓고 녹화 시간을 봤는데 그래도 삼십 분은 넘네. 아니, 이게 진짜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하게 되는 게임이라니까? 어, 야, 되게 분주하게 시청자분들 움직이는 거 봐. 와, 진짜 청소업체 같아. 나 방금 깜짝 놀랐어. 와, 약간 감동 먹었다.
으야.
자, 이제 좀 깨끗해진 것 같은데 레이더로 감식을 좀 해봅시다. 갑자기 팍 튀는데? 아, 정체가 이거였구나. <laughs> 구정물 좀 누가 치워봐 이거! 이거 레이더를 켜서 이제 오염도를 체크하고 있을 때는 절대 주변에 물통이 있으면 안 됩니다. 거기에 한번 담갔다 빼도 더러워져서. 이거 봐, 이렇게 튄다고. 아까부터 이 주변에서 조금씩 튀는데? 아니, 왜 자꾸 여기, 이씨, 이것도 치워. 음, 이제 조용해졌군. 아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깨끗해요. 아주 좋아요. 하수도는 정말 깨끗하군요. 여긴 완벽합니다. 정말 완벽해요. 더 이상 손볼 곳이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 여기서 뭐해? 너 거기서 뭐해? 여기 완전 깨끗해요. 여기 총알구멍 하나도 없어요. 나가 나가. 여기 건드리지 마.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 나가! 허이 허이. 야, 여기 이제 이 계단 위로 올라오지 마. 아무것도 없으니까. 완전 깨끗하다고. 어? 뭐야, 저 팔 어디서 났어? 누가 폭사했어요? 뭐야, 여기 피가 엄청 많이 있네? 얘 왜 이래?
아,
얘 고장났어. 왜 이래요? 오케이, 이제 이 주변만 닦으면 돼요. 야, 대걸레 파티! 아무데나 아무데나 대걸레질 좀 해봐.
이 기계도 번떡번떡하게 닦아주고. <laughs> 진짜 대걸레 대환장 파티네. <laughs> 아니 나한테는 하지 말고 이 쓰레기야. 저리가! 어, 깨끗해졌어. 여러분 완벽한 것 같죠? 다 된 것 같네요. 아주 스피드하게. 지금 사십 분째 청소를 했는데 네, 상당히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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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러워! 아, 더러워! 더러운 걸 못 참는 우리 시청자분들. 오케이. 사십 분 만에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맵을 지금 끝낸 것 같아요. 퇴근 한번 해봅시다! 상자도 아주 잘 정리를 했는데 왜 이렇게 개판이야 여기. 사무실이 왜, 왜 사무실이 제일 더러? 비켜봐. 점수 좀 보자. 와! 백일 퍼센트? 와, 나 백 퍼센트 넘는, 아, 뭐야! 에... 아, 잠깐만요. 여러분 난리치지 말아봐요. 아, 야, 제발. 나 또 죽고 싶지 않아. 와, 나 백 퍼센트 넘는 거 처음 봤어. 오, 확실히 가산점을 받으니까 백 퍼센트를 금방 찍네요. 아, 이렇게 개판이야, 이씨. 여러분, 다들 고생하셨고요. 빨리 퇴근하세요. 월급은 삼십 년 뒤에 드리겠습니다. 다들 고생했어. 빨리 가자! 가! 가! 빨리 꺼져, 다들! 꺼져!
아유.
아, 이번에 하수도편 아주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됐고요. 너무 기분이 좋네요. 다음에 또 다른 맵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과 깔끔하게 청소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안녕 안녕. 녹화 종료.